자, 30번, 기하 30번 문제를 보시면, 자, F 좌표가 첫 초점이 5,0과 마이너스 5,0이 초점이고, 주축의 길이가 몇인? 6인, 주축의 길이가 6인 쌍곡선이 있다고 했단 말이야. 됐어? 자, 그래서 쌍곡선의 방정식 쓰면 되겠지? 쌍곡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자, 여기 위에 있는 점 P라고 했고, 자, PF 길이보다 PF-의 길이가 더 뭐하다? 길다라고 했으니까, 자, 쌍곡선이, 자, 이렇게, 잘못 그렸다, 그치? 자, 쌍곡선이, 자, 두 개가, 자, 그려질 거야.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고요. 여기에 F가 있고, 여기 F-가 있네요. P는, 자, 여기 위에 있는 점이고, 여기 P, 여기가, 자, 이렇게 나타난다는 걸 알 수 있겠다. 이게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에서 나와 있는 조건이네요. 자, 세 번째 줄에 저 뭐라고 나와 있냐면, 벡터 PF의 크기야. 벡터 PF가 아니고 PF의 크기야. 더하기 1 곱하기 벡터 F-Q랑 뭐랑 같다? 5의 벡터 QP랑 같다. 자, 얘들아, 벡터가 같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자, 벡터는 크기와 방향이 있는 물리량이니까, 맞아? 바로 벡터, 여기, 이건 벡터고 이거는 실수야, 실수? 이것도 실수고요. 자, 벡터 F-Q와 QP가 같은 방향이고, 즉, 벡터, 자, 누구와? F-Q와 벡터 QP가, 자, 방향이 뭐하다? 같다. 한마디로 F-QP가 뭐하더라? 일직선상에 있다. 자, 그렇지? 그래야지만 방향이 같지. 자, 그리고, 자, 요놈 바로 뭐 되는 거야? 크기의 비율이 되겠네요. 벡터 F-Q의 크기와 벡터 QP의 크기가 몇 대 몇이더라? 5대 요놈. 자, 요 길이를 L이라고 놓읍시다.
자, 그러면은 우리 뭐라 쓸 수 있어? L 플러스 1이라는 거 알 수 있지? 맞아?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얘네들의 길이의 비율이 5대 L 플러스 1. 자, 그런데 F-Q, Q, F-Q, P가 일직선상에 있어야 되고, 자, 얘네들의 길이의 비율이 몇이야? 5대 L 플러스 1. F-에서 Q로 가는 방향과 Q에서 P로 가는 방향이 같다. 자, 그래서 자, Q가 자, 여기에 있다라는 거 알 수 있겠다. 그치? Q가 자, 여기 이렇게 있다는 거 알 수 있어요. Q가 자, 이렇게 있다는 거 알 수 있고, 자, 길이의 비율이 몇 대 몇이야? 5대 L 플러스 1이야. 자, 요게 비율입니다. 비율. 비율이야. 자, 그런데 또 쌍곡선의 정의를 이용하면, 우리 쌍곡선의 정의 PF-에서, 그치? 자, 길이야, 길이. PF-에서 PF의 길이, 이건 길이지, 얘들아. 벡터 아닙니다. 자, 요 길이를 뺀 게 저 주축의 길이니까, 자, 여기가 몇이었어? 3이었지? 자, 주축의 길이가 뭐, 6이라고 문제 줬지? 6이네요. 맞아? 자, 따라서 요거 비율이 5대 L 플러스 1이고, 이 길이는 L인데, 자, 요 길이에서 요 길이를 뺀 게 6이 나와야 되니까, 오, 좋아. 그냥 얘의 길이가 5가 되고, 요 놈의 길이가 L 플러스 1이 되네요. 됐어? 자, 따라서 PF-의 길이가 항상 몇이 돼야 돼? 5가 돼야 된다. QF-의 길이가 자, 5가 돼야 됩니다. 되니? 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전에, 응? 우리 평가원 수능 기출에서 이런 문제 똑같은 문제가 나온 적이 있었어요. 아주 아주 똑같은 유사한. 자, F-는 뭐고 F-는 정점. 자, 이번에 유효평가원에서 원의 정의를 이용하는 것들이 많이 나왔네. 정점이고 Q는 움직이는 건데 길이가 항상 몇이니까 5가 되는 거니까, 자, 따라서 Q의 자취는 결국 자, 누가 돼야 돼? Q의 자취는 F-를 뭐로 하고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몇인? 5인 원 위에 점이 자, Q라는 것을 알 수 있겠다. 자, 그런데 자, 요거 조심해야 됩니다. F-와 Q와 P는 일직선상에 있어야 된다는 거고요. Q는 F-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몇인? 5인 원 위에 있다라는 거지.
자, 그런데 이제 자, 요 쌍곡선, 요 기울기가 3분의 4예요. 얘는 마이너스 3분의 4란 말이지. 맞아? 자, 얘가 점근선이다 보니까 P는 이 점근선과 만나지 않지. 그치? 여기 밑에서 이렇게 움직이잖아. 얘도 밑에서 이렇게 움직이고요. 자, 따라서 요 Q라는 놈이 F-QP가 항상 일선상에 있어야 되는데 P가 요 라인, 요 노란색 라인 위로 올라갈 수는 없잖아. 점근선이가 가까이 가더라도. 자, 따라서 우리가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여기서 완전 똑같은 유형 우리 수능 문제에서 본 적 있지, 그치? F- 좌표 마이너스 5,0이고 이 점근선과 평행한 라인을 그어서 3분의 4 기울기가 3분의 4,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4인 직선. 자, Q라는 놈은 P가 점점 점점 여기에 이 노란색 라인에 다가가지. 하지만 P는 이 노란색과 만날 수 없잖아. 자, 따라서 Q는 바로 여기에 올 수 없죠. 자, 여기 점과 요 점에 올 수 없습니다. 맞아? 그리고 P가 계속 움직일 때, 자, Q는 자, 여기서 움직이겠네요. 요 빨간색이 자, 누구의 자취? Q의 자취가 바로 요 빨간색 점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지. 완전히 똑같지, 그치? 자, 여기 기출이 제일, 제일 중요하다. 자, 근데 우리가 이제 A점이 있는데요. 자, A점 좌표가 몇이었니? 마이너스 9, 마이너스 3. 자, 마이너스 9, 마이너스 3이 A점인데, 자, 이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벡터 AQ의 크기의 최대값, 한마디로 선분 길이지. A에서 요 빨간색까지의 길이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여기 원 중심이잖아. 자, 그래서 쭉 이어주시면은요, 바로 Q가 여기에 있을 때 뭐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어? 최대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네. 맞아? 자, 그러면은 여기 반지름 5가 되고요. 5가 되지? 자, 그 다음에 F-와 A 사이의 거리를 재보면 빼서 제곱, 빼서 제곱 해주면 여기도 5가 되네요. 어? 네, 그럼 잘못 그렸네? 그래. A가 어딨어? A가 자, 여기에 있네요, 얘들아.
내가 그림을 잘못 그렸어. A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 알 수 있겠네. 마이너스 9, 마이너스 3. 물론 A가 여기 있으면 뭐 점과 점 사이 거리로 하면 되겠지? 그래서 F-와 A 길이가 몇 나오더라? 5가 나오더라. 뭐 밖에 있으면 길이 재면 되지? 5가 나오고 5가 돼서 결국 AQ의 벡터 AQ의 크기, 선분 AQ의 크기의 최대값은 몇이다? 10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AQ의 벡터 AQ의 크기지? 이것의 최대값은 10이야. A가 이 원 밖에 있더라도 요 점 사이의 거리 재서 여러분들 해주시면 충분히 풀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이번 6월 평가원에서 기하 문제에서는 저 원의 정의를 굉장히 활용을 많이 했다라는 거 느껴지죠? 그래서 여러분들 수능 볼 때까지도 뭐 원의 정의, 그리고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이런 것들을 이용한 기하 문제들이 자주 출제된다는 거 잊어버리면 안 돼.